북중 교역 거점인 단동 신의주 육로무역 중단이 사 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. 지난해 십일월 중국에서 귀국하는 북한 노동자들의 물품을 운송하는 화물 트럭이 단동 신의주 육로를 통해 운행되었지만 수출입 무역은 아직 재개되지 않은 것입니다. 평안북도의 한 소식통은 육 일 자유아시아 방송에 설 명절 연휴가 지나 단동 신의주 육로 무역이 재개된다는 소식이 신의주에 퍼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소식통은 아직 북한의 무역기관에서 무역 재개를 공식 포치한 건 아니라면서 이월 말이나 삼월 초 중국 측에서 단동 세관을 열기로 했다고 도무역기관 간부가 말해 알려줬다고 전했습니다. 같은 날 평안남도의 또 다른 소식통도 삼월 초 단동 신의주 세관 무역이 열린다는 소식에 수출용 석탄 가격이 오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지난 일월 중순 개초 탄광 일대에서 석탄 한 톤에 내화 십이만 원이었지만 이달에 들어서 내화 이십만 원으로 급등했다고 합니다.